십일월 십팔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십 장 전능왕 오셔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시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기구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묻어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 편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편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곳이 많은데, 이러한 시편들을 가리켜서 소위 메시아 시편 이렇게 부릅니다. 아니, 어떻게 시편이 메시아 시편인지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시편에서 메시아고 그리스도를 언급해 주고 있고, 또한 신약 성경에서 그 내용을 그리스도와 연관시켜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메시아 시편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시편 이 편은 시편에 나오는 메시아 시편 중 첫 번째로 나오는 것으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노래, 이런 이름으로 불려왔습니다. 어제가, 어제 우리가 시편 일 편을 보았는데, 사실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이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삶을 사는 복된 자들의 행복과 악인의 궁극적인 멸망을 공표하는 것처럼 시편 이 편도 여호와에 대한 열방의 반역이 헛되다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을 신뢰하는 사람들이 누리게 되는 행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은 개인들이 가는 두 길을 묘사하고 있는 반면에 시편 이 편은 민족들이 가는 두 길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이 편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작시되었는지는 불분명합니다. 아마도 여호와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 이웃 열방들의 위협을 받던 왕국 시대 중에 어느 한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이 편은 모두 십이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구조적으로는 네 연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각 연마다 세 개의 절을 할당하고 있고 거의 동일한 수의 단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 연은 일 절부터 삼 절인데요. 우주의 통치자와 메시아에게 도전하고 있는 이 땅의 권력자들의 모습을 제시합니다.
시편 기자는 일 절에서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라고 하는 수사 의문을 통해서 걱정과 놀람 그리고 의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의 이면에는 그동안 열방, 즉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 왕에게 복종했지만 이제 반역하고 있는 상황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반역하느냐? 민족들이 허망한 일을 꾸민다고 했는데 여기 민족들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레우밈이라고 하는 병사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반역의 방식이 군사적인 소동을 일으키는 방식임을 의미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내용들이 일 절과 이 절에서 소위 교차 대꾸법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즉 이 절은 일 절의 내용을 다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평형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라들에 대해, 이 절에서는 땅 위의 왕들, 일 절에 민족들에 대해, 이 절에서는 방백들, 그리고 일 절에 분노하며 헛된 일을 도모하는가에 대해 이 절에서는 꾀하여 대적하는 것, 이렇게 반복적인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이런 표현이 있는데 원뜻은 함께 태세를 취하다, 함께 대열을 정한다, 전쟁을 준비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또 서로 꾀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떤 거사를 위해서 사전에 비밀리에 공모한다, 그런 뜻입니다. 삼 절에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라고 하는 표현은 일차적으로 포로된 상태에서 벗어난다는 의미가 있고, 나아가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대한 예속의 상태에서 자신들이 짊어진 신하국가로서의 멍에를 벗어버리겠다는 의지를 말합니다. 옛날 성경에는 맨 것을 올무로, 결박을 사슬의 줄로 표현했는데 이것들은 전부 포로된 상태 혹은 신하국가로서의 종속된 위치와 복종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들 이방 나라들은 여호와가 세운 왕에게 자신들이 묶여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견딜 수 없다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왕의 통치를 벗어나 독립적으로 살고 싶어 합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권세가 하나님의 권세를 거부하고 반항하며 대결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들의 반항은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반항이 아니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만 그것은 결국 여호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시인이 이러한 이방의 준동을 문제 삼는 것은 하나님 중심의 역사적인 지평이 인간의 권력에 의해서 도전받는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인이 보는 갈등은 인간 나라들 간의 갈등이 아니라 인간의 운명에 대한 결정권을 가진 하나님에 대한 인간 권력의 도전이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모든 그릇된 권력의 준동을 보아왔습니다. 지금도 러시아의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것이나 미얀마의 군부가 권력을 찬탈해서 백성들 위에 군림하는 것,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슬람 탈레반들이 종교의 이름을 빙자해 정권을 거머쥐고 백성들을 억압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것들은 자신들이 권력을 쥐면 역사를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 교만과 그릇, 그릇된 역사 인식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권력은 그 근원을 하나님에게 두어야 됩니다. 정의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불편부당한 하나님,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고아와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렇다면 모든 권력은 이 하나님의 종이자 시녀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원리대로 통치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리하는 통치이고 그것이 바로 온전한 권력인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권력은 심지어 가장 민주적인 권력이라 하더라도 정치적인 이속을 챙기고 자기 입지를 챙기는 일에서는 절대로 자유롭지 못합니다. 시종의 이름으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얄팍함을 모든 권력은 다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 연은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요. 이와 대조적인 모습으로, 일 연과 대조적인 모습으로 곧 여호와께서 그들의 도전을 무시해버리시고 메시아를 시온산의 왕으로 세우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자, 이제 장면은 땅 위의 통치자들로부터 그리고 하늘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오만한 말로부터 그들에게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신다, 비웃으신다. 여러분, 이런 표현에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두려움 없는 절대적인 우월성, 인간들 군상에 대한 실소, 모든 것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이로부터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안도와 평온, 그렇지요? 이런 어이없는 인간들의 어리석고 무지하고 패역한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웃으십니다. 어이없어 하십니다. 나아가 분노를 품으십니다. 그냥 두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냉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정이 격화돼서 분노를 발하십니다. 그때 분을 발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나님의 분노는 단순한 심정적 심리적인 분노가 아니라 패역한 권력의 대치입니다. 그 권력 대신에 하나님의 권력, 영원한 공의와 정의와 사랑의 권력을 이 땅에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방법을 통해 하나님은 이 모든 대적들을 그 왕에게 복종시키겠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육 절에 나라고 하는 일인칭 대명사가 세 번이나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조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대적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대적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영원한 왕 메시아를 통한 당신의 역사 구원 계획을 계속 수행해 나가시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역사 한복판에 그리스도라는 메시아 왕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이 어떤 땅이 되어야 하며 이 땅의 권력이 철저한 종으로서의 복, 종, 봉사의 직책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모범을 성령을 통해, 그리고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통해, 나아가 신앙의 양심을 통해 구현되도록 하십니다. 우리 함께 칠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자, 육 절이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 왕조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장면이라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이어지는 셋째 연은 세우심을 입은 왕이 하나님에 의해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아 세워졌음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운 왕이 누구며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열거하고 있는데요. 칠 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 이 표현은 왕의 신분을 나타내는 말이지요. 고대 세계에서 왕은 신의 후손입니다. 신적 영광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시온의 왕을 내 아들로 선언하시자 그 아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전합니다. 여기 명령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호크인데요. 이 단어는 의정서를 의미합니다. 즉 의정서는 한 인물을 합법적인 통치자로 인준하는 증빙 문서를 의미합니다. 이 의정서의 내용이 다음 구절에서 이어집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의정서의 내용은 다윗 언약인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의 내용하고 일치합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다윗 언약에서 다윗과 그의 후손은 여호와의 양자로 선택이 됐습니다. 여기서 양자가 된다는 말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부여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다윗 계열의 왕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땅을 기업으로 받고 아울러 그의 대적들을 심판할 권세를 부여받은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로 지목된 시온의 왕은 신약시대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인준하여 세우신 증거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 편 칠 편이 인용이 됩니다. 칠 절이 인용이 되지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변화산상에서의 변모하심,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증거하는 것이지요. 또 역설적이긴 하지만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 이렇게 놀렸습니다. 실제로 또 죄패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써서 붙입니다. 예수님께 숨, 숨을 거두실 때 그것을 보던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선언하는데 이것 역시 하나의 증거가 됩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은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선언하십니다. 선택된 왕의 아버지인 하나님은 온 우주를 소유하고 계신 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에게 온 땅을 물려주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른다, 그 말은 그의 통치가 온 세상에 미친다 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우주의 통치자이시라는 선언입니다. 인간의 폭력과 욕심이 아니라 그의 사랑과 공의와 공의의 복음이 온 세계를 다스리는 원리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우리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철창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애굽의 왕들은 대관식을 할 때에 주변 세계에 대한 자신의 통치권을 과시하기 위해서 주변 나라들의 이름을 적은 질그릇들을 깨뜨리는 의식을 거행하곤 했습니다. 이같이 애굽의 왕들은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 상징적으로 질그릇을 깨뜨렸지만은 메시아는 실제로 질그릇을 깨뜨린 같이 온 세상의 악을 깨뜨리고 선으로 다스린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은 깨뜨린다는 용어가 파괴적이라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리스도의 통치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구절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칠 절, 십이 장 오 절, 십구 장 십오 절 이렇게 세 곳에서 그리스도의 통치와 관련해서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가 평화의 왕이시지만 동시에 악한 자들에게는 무서운 형벌을 내리시는 분임을 의미합니다. 자, 십 절부터 십이 절은 마지막 연으로 종말론적인 권고로 마칩니다. 이제 시편 기자는 세상의 통치자들을 향해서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이방의 왕들이 이 시온의 왕 메시아에게 도전하는 것은 매우 무모한 짓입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저들에게 지혜롭게 행동하라고 경고를 합니다. 지혜롭게 행동하는 게 뭐냐? 세상 관원들은 반드시 메시아 되시는 주님께 지혜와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얄팍한 지혜에 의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고 믿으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보다 강조해서 십이 절에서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발에 입을 맞추는 행위는 종으로 복종하겠다는 의사표시입니다. 또 손에 입을 맞춘다는 것은 상대에 대한 경배의 표시입니다. 여기서 시인이 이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복종의 표시로 경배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그것이 아무리 민주주의의 형태를 띈다 하더라도 특정한 권위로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는 속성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러시아의 푸틴이나 중국의 시진핑이나 북한의 김정은 같은 독재자들은 아예 대놓고 폭력과 적의로 굴, 백성 위에 군림을 합니다. 이들 권력을 쥔 자들의 주된 관심사가 어떻게 하면 다른 나라를 무너뜨릴까에 모아져 있다는 것처럼 이 비극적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권력을 쥔 자들이 매일 밤마다 생각하는 것이 저 나라를 어떻게 무너뜨릴까? 이것처럼 비극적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민족의 비극이 뭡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악랄하고 포악한 정권이 바로 머리 위에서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매일처럼 호시탐탐 이런 생각들만 하고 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 비록 우리가 민주공화국이지만 당리당략에 치우친 정치인들의 망국적인 정치 행태가 나라 발전의 장벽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권력이 합법적으로 작동해서 나라를 망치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땅의 모든 권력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의 최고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와 공의와 그리고 자기를 비우는 희생과 겸손의 정치가 이 땅을 지배하도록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의 통치만이 이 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사백이십 장 너 성결키 위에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가 한 마음